감독님께는 그 쿠키 영상에서 미연 씨가 카메오로 출연하던데 어떻게 출연하게 됐는지도 궁금합니다.
감독님 답변 부탁드려요. 카메오 그 쿠키 영상의 카메오 출연에 대해서.
아, 네, 그 어, 미연 씨가 출연 카메오 출연했던 그 역할 같은 경우는 저는 아, 굉장히 교복이 잘 어울리면서 이렇게 신입생 같은 느낌 났으면 좋겠고 어, 알아보시는 사람들은 알아봤으면 좋겠다, 딱 임팩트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, 거기에 의해서 어떤 배우가 나올지 저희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고 회의를 했었는데 어, 혜리 배우가 어, 친분으로 추천을 해줘서 모든 스태프들이 다 좋아했고, 예, 그렇게 섭외가 됐습니다.
네. 그 아까 질문.
한 걸음 왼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중앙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 부탁드립니다.